안녕하세요. 장안동 방울보살입니다. 어, 이천이십일 년도 신축년에 우리 토끼띠 분들 운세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어, 우리 토끼띠 분들 굉장히 영리하시고 머리도 좋고 재주도 많고 재능도 많으신 분들이 많아요. 어, 우리 토끼띠 분들이 어, 이천이십일 년도에는 운이 상승하는 운이고 높은 기운에 속해 있지만 그래도 시운이 조금 어렵고 경기가 어렵기 때문에 어, 새롭게 시작과 변화를 주시더라도 조금 살펴보시고 움직이셨으면 좋겠습니다. 하지만 운에서는 그래도 내 운이 힘들기보다는 좋은 운에 역할을 해주는 운이기 때문에 어, 열심히 움직여주시면 대박 나실 수도 있는 이런 운도 강하게 들어옵니다. 아, 똑같은 토끼띠라고 해도 생년월일에 따라 조금은 틀리기 때문에 사람마다 나이마다 조금은 틀립니다. 참고해서 움직이셨으면 좋겠습니다. 스물세 살 되시는 우리 토끼띠분들, 기묘생분들, 어, 스물세 살 토끼띠분들이 이천이십일 년도에는 굉장히 변화를 주고 변동을 줄 수 있는 시기가 굉장히 강하게 들어옵니다. 아, 내가 하던 학업을 또 과를 바꾸든지 어, 또 다니던 직장에서 업종을 바꾸든지 아니면 변화를 주고 변동을 주는 이런 시기적으로 굉장히 강하게 운이 들어와요. 또 새로운 내가 뭐 일을 새로 시작해볼까 움직이시는 분들도 있고 또 하던 일 정리하고 새롭게 움직이시는 분들, 변화 변동수가 굉장히 강한 한 해입니다. 우리 스물세 살 토끼띠 분들이 이천이십일 년도에는 아, 내가 하던 일을 중도에 이렇게 바꿔주는 운이 강하게 들어오고 새롭게 시작을 할 수 있는 운이 들어오고 새롭게 변화, 변동수 운에서 어, 굉장히 활동성 있게 움직이실 수 있는 한 해가 되겠습니다. 아, 또 인연의 운으로는 인연의 운도 강하게 들어오고 또 주위의 사람, 내 인연, 남녀간의 인연도 인연이지만 새로운 사람, 새로운 인맥으로 형성돼서 우리 스물세 살 토끼띠 분들이 이천이십일 년도에는 새로운 변화를 주면서 새로운 인맥을 만나면서 새롭게 내가 움직이실 수 있고 커나갈 수 있는 이런 기운이 강하기 때문에 우리 스물세 살 토끼띠 분들 열심히 움직여 주시면 스물세 살 요 신축년에 내가 변화 변동수 주면서 내가 앉은 자리 변동, 변화 움직이면서 좀 커나갈 수 있고 좀 약간 완성을 이룰 수 있는 이런 수에 들어와 있습니다. 열심히 움직여 주시면 좋은 일 있겠습니다. 서른다섯 살 정묘생 되시는 분들, 어, 서른다섯 살 정묘생 분들은, 어, 굉장히 고드신 분들이 많아요. 어, 기문, 기구 아니면 아니고 정확한 성품이 많고 또 재능 많으신 분들이 많고 재주 많으신 분들이 많습니다. 어, 하지만 우리 서른다섯 살 토끼띠 분들이 인간고력이 좀 많으셨던 분들이 많아요. 하지만 이천이십일 년도 신축년에는 내가 새로운 귀인을 만날 수 있고 새로운 사람을 만날 수 있고 새로운 인맥으로 인해서 내가 기존에 알던 사람하고는 약간 이렇게 변화를 주면서 새롭게 움직이면서 이렇게 물갈이하듯이 새로운 사람을 만나면서 내가 움직이는 운이 강하게 들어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내가 운이 드는 운에 들어와 있어서 앉은 자리 약간 변화를 주든가 새로운 사람으로 인해서 형성이 되면서 새롭게 새로운 사람을 만나면서 내 운에서 새롭게 변화를 주는 시기이기 때문에 어, 힘들기보다는 조금 안정을 찾는 운에 들어와 있고 내가 좀 커나갈 수 있는 운에 들어와 있습니다. 아, 또 직장생활 하시는 분들 좋은 일도 들어와 있고 또 영업사업 하시는 분들은 새로운 인맥으로 인해서 내가 좀 사업이고 영업이고 좀 활성화 있게 움직이실 수 있는 운도 들어와 있고 어, 또 새로운 인연을 만날 수 있는 운 들어와 있습니다. 아, 또 우리 서른다섯 살 토끼띠 분들이 조금 사람 때문에 힘들게 가셨던 분들이 이천이십일 년도에는 새로운 귀인, 새로운 인맥으로 나한테 득이 될 수 있는 사람을 만나는 이런 귀인운이 강하게 들어오기 때문에 새로운 사람을 만나면서 내가 변화를 주고 변동을 주고 내 힘들었던 삶이 조금 이렇게 밝아지는 운에 들어와 있어요. 때문에 내가 사람으로 인해서 내 생활이 좀 뭐랄까 나아지고 내 하는 일이나 모든 일에서 좀 활발하게 움직이실 수 있는 운이 들어와서 신축년에는 우리 서른다섯 살 토끼띠 분들 귀인운이 굉장히 강하게 들어오면서 내가 역할을 해주는 운에 들어와 있습니다. 마흔일곱 살 을묘생분들, 마흔일곱 살 을묘생분들은 또 운이 또 굉장히 성주운이 들면서 강하게 운이 역할을 해주시는 분이 있는가 하면 살짝 또 상반기에 약간 비운으로 치시는 분들이 있어요. 어, 이런 분들은 생년월일에 따라 좀 틀리기 때문에 이런 걸 좀 잘 살펴보셔야 되기 때문에 살펴보셔야 됩니다. 어, 우리 마흔일곱 살 토끼띠 분들은 앉은 자리, 뭐 이사, 또 직장의 변화, 아니면 사업의 변화, 뭐 내가 땅 문서를 잡는다든가 집 문서를 잡는다든가 새로운 변화를 주시던가 새로운 문서운이 굉장히 강하게 들어오기 때문에 어, 새로운 문서를 잡고도 내가 활력을 받을 수 있고 새로운 곳에 뭐 변화, 이사를 가시거나 새롭게 뭐 움직이시거나 하면서도 요 움직임의 운이 굉장히 강하게 들어와요. 어, 그 움직이면서 변화를 주면서 그 터마전에서도 내가 터기운을 받을 수 있고 새로운 문서를 잡으면서도 이 문서의 기운으로 어, 내 운이 상승할 수 있는 운이 강하게 들어오기 때문에 어, 우리 마흔일곱 살 토끼띠 분들은 굉장히 요 문서운이 강하고 변화를 주면서 문서를 잡고 가거나 아니면 이사를 하거나 하더라도 요 터마전하고 다 합이 드는 수에 들어와 있습니다. 그러니까 변동수, 변화수를 주면서도 운이 열리라는 운에 들어와 있어요. 어, 그리고 또 우리 마흔일곱 살 토끼띠 분들이 굉장히 끼가 많으신 분들이 많아요. 어, 그전에는 내가 열심히 했어도 조상의 공덕을 받기보다는 조금 힘들게 가셨던 분들, 어, 신축년에는 내가 조상의 공덕을 입고 조상의 덕을 입어서 어, 성불 받아서 내가 앉은 자리가 편하고 금전을 벌 수 있고 운이 강하게 역할을 해주고 어, 내 힘들었던 운에서 이렇게 풀어지려는 운에 들어와 있습니다. 그래서 마흔일곱 살 토끼띠 분들은 신축년에 조상의 공덕으로 성불 받아서 내가 이루, 꿈을 이룰 수 있고 내가 금전을 벌 수 있고 또 문서를 새로 잡고 갈 수 있는 운이 강한 운이 들어와 있습니다.
쉰아홉 살 계묘생분들, 어, 쉰아홉 살 계묘생분들이 어, 경자년에는 조금 인간의 풍파로 힘들게 가신 분들, 금전으로 조금 힘들게 가신 분들이 있어요. 어, 하지만 신축년에 내가 쉰아홉, 아홉 수에 들었어도 조금 힘들기보다는 힘들었던 운에서 좀 풀어지려는 운에 들어와 있습니다. 어, 뭐 관재구설로 좀 힘들게 가시는 분들도 해결된 데 소리가 있고, 또 금전수로 답답하게 움직이셨던 분들, 내가 직장 문제로 또 내가 사업 문제로 이렇게 조금 답답하게 움직이셨던 분들도 어, 이천이십 년도에서 이천이십일 년도 이렇게 상반기 넘어가면서 내운에서 답답한 일이 풀어지려는 운에 들어와 있어요. 어, 속이 좀 답답하고 일이 안 풀어지고 매사에 좀 힘들게 가셨던 분들 뻥 뚫리는 운에 들어와 있고 좀 시원한 일이 소식을 들을 수 있는 이런 운에 들어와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쉰아홉 살 토끼띠 분들은 내가 힘드는 금전이라든지 몸수라든지 아니면 내 수에서 좀 답답하게 움직였던 것도 매매라든지 이런 운에서 좀 풀어지라는 운에 들어와 있고, 어, 매사는 좀 풀어지지만 또 몸수는 조금 조심하시고 가셨으면 좋겠어요. 아홉 수에 다 풀어지진 않아도 내 몸으로 치고 가면 조금 힘든 수에 들어와 있기 때문에 이거 조금 조심하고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일흔한 살 신묘생 분들, 어, 우리 일흔한 살 신묘생 분들은 어, 운에서 확 터져주기보다는 잔잔하게 흐르는 물과 같아라 하는 수에 들어와 있기 때문에 어, 내가 뭐 새롭게 변화를 주거나 뭐 금전을 투자하거나 이런 일은 좀 안 하셨으면 좋겠어요. 새롭게 금전이 뭐 크게 운이 활성화 있게 움직여서 내가 금전을 벌고 가기보다는 앉은 자리에서 지금 잔잔하게 흐르는 물이기 때문에 변화, 변동을 줘도 내가 편치가 않고, 금전을 투자해도 내가 이 투자한 게 나한테 득이 되면 뭔데 나한테 약간은 실이 될 수 있기 때문에 어, 조금은 피해 주셨으면 좋겠고, 하지만 자손으로 어, 내가 밖에서 내가 투자하고 내가 벌 수 있는 금전을 뭐 이렇게 시작하거나 뭐 문서를 잡거나 하는 운보다는 내 자식한테 경사스러운 일이 찾아오고 내 자식한테 좀 안정을 찾으려는 운에 들어와 있고, 어, 자손으로 좀 편안한 운이 같이 들어오기 때문에 우리 일흔한 살 신묘생 되시는 분들은 내가 일을 뭐 해서 내가 일을 뭐 시작을 해서 사업을 해서 뭐 금전을 벌기보다는 자손으로 좀 편안해지고 자손으로 안정을 찾아가고 집안이 좀 이렇게 약간은 어, 안에서 모든 게 좀 풀어지라는 운에 들어와 있기 때문에 답답했던 일이나 집안에 좀 근심이라든지 이렇게 좀 해결되는 수에 들어와 있습니다. 아, 우리 일흔한 살 신묘생 되시는 분들은 내가 해서 얻으시는 것보다는 내 자손들로 인해서 내가 얻으시는 게 더 크기 때문에 집안이 좀 이렇게 형수 하나 있게 움직이면서 집안이 좀 편안하게 커나갈 수 있는 이런 운이 강하게 들어옵니다.
아, 우리 토끼띠 분들 운은 굉장히 높게 들어오고 모든 게 풀어지라는 운에 들어와 있지만 금전도 버는 운에 들어오고, 하지만 시운이 어렵기 때문에 조금 힘들게 가실 수 있기 때문에 아, 금전의 지출이라든지 아니면 투자라든지 이런 것 좀 잘 따져보시고 슬기롭게 움직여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이천이십일 년도 신축년 운에는 그래도 우리 토끼띠 분들 대결할 수 있는 운이고 또 운에서 금전도 벌고 갈 수 있고 안정을 찾을 수 있는 운에 들어와 있기 때문에 힘내서 움직여 주시면 좋은 일 있겠습니다. 감사합니다.